자, 요즘 사실혼도 많고요. 동거도 많습니다. 아예 동거나 사실혼으로 사는 커플들도 저도 주변에 들어보면 꽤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분들도 결정사 가입을 많이 하시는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해요.
그래서 재혼 아까 이제 사용하지 말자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더 사용하지 말아야 될 말이 이제 단어가 사실혼이에요. 이 사실혼이란 단어는 전 세계에서 진짜 우리나라만 있습니다.
어, 오,
우리나라만. 이게 참 실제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뭐 결혼한 것처럼 이제 주변에 알려진 결혼 생활이 아주 짧은, 그렇지만 한국의 뭐 호적에 이제 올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음,
이제 그런 게 올려지지 않았지만 잠깐이라도, 아주 잠깐이라도 어떤 결혼을 전제로 어떤 그 행위가 있었다면, 뭐 그게 결혼식일 수도 있고 뭐 동거일 수도 있고, 그런 이제 그 행위 자체를 사실혼으로 딱 이제 그 어떻게 주홍글씨 비슷한 거죠.
음.
결혼에 배우자 만남에 낙인을 찍는 건데 얼마나 억울합니까? 요즘에 정말 억울한 그 <laughs> 사실혼 그 남녀들이 많아요. 예, 근데 이 배우자 만남에서 참 아이러니지만 그 지금 한국의 현실에서는 아주 싱글이었을 때랑 사실혼이라는 자기 그런 개념이 정리될 때랑 이제 완전히 틀려요.
어, 네.
저 얼마 전에도 우리 이제 1년 전에는 굉장한 그 어떤 킹카 남자가 있는데, 킹카예요.
음, 네.
부모님도 성공하신 분이고 남자도 훈남이고 직업도 좋고 명문대 나왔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남성이 저희한테 결혼을 했어야 되는데, 저희 통해서 결혼했어야 되는데 저희 회비가 좀 싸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좀 그 비싸면 좀 뭐 잘해줄 것 같은 회사에 갔었나 봐요. 맞는데 거기서 상대를 만나긴 만났는데 이제 어떤 유학을 가야 돼요.
네.
그래서 결혼 생활은 하지 않고 일단 이 혼인신고만 한 거예요.
어, 네. 오, 네.
혼인신고만. 그리고 설사 만났더라도 어머님 말씀으로 하면 만나더라도 그 어떤 그 혼인 신혼 기간도 없었고요.
어,
그냥 미국에 유학 가서 잘 살자 뭐 이런 이제 생각으로 유학 양쪽인 남녀가 이제 만나서 유학을 보낸다.
네.
그리고 이제 결혼 생활은 그쪽에서 하자. 그리고 한국에서 혼인 신고를 먼저 해버렸어요. 근데 이제 이 얼마 전간의 교제 과정에서 너무 아닌 거예요. 둘이 싸우고 양가의 합의하에 이제 헤어지기로 했는데, 이 혼인신고만 했고 결혼 생활도 하지 않고 뭐 신혼여행도 가지 않은, 그냥 데이트로만 몇 번 만났던 이 남성이 졸지에 그 킹카가 이제 사실혼 남자가 된 거죠.
어, 어, 음, 네. 어,
그러니까 이 남자는 사실상 초혼인데, 이제 흔히 한국적인 생각으로는, 특히 어머님 생각으로는 초혼 남녀를 만나는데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어,
그렇다면 이 남성이 재혼이라고 볼 거냐?
음,
참 이제 공부도 하고 참 날이 창창한데 중요한 배우자 만남의 딜레마가 있어서 이 어머님께서 어마어마하게 성공하신 분이고 이 세상에 남부러울 게 하나도 없으신 분인데 어머님이 이제 주도를 하셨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저한테 이제 연락이 오신 거예요. 그때 이제 저희 그때 대표님하고 인연을 맺었어야 되는데 하시면서 그러면서 그 정말 부러울, 그러니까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어머님이 아드님이 사랑하는 또 외아들이세요. 내가 얼마나 이 어머님이 말도 더듬고 떠시고 그 진짜 총기 있게 말씀하시던 분이 그 말을 못하세요. 이 아들 이 걱정 때문에.
음,
그만큼 이 사실혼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이제 이 시대에 그 정말 이 시대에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온 완전히 그 돌출된 좀 변형된 단어예요.
네. 음,
그럼에도 이제 현실 속에서 이 사실혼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사실혼 남녀들이 그러니까 연애 결혼이 많아지니까 너무나 많이 증가되고 있죠.
네.
자, 이런 단어도 이제는 사라져야 되지 않느냐.
아,
이미 보는 시각들은 바뀌었으니까. 뭐 그런 좀 길어졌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음. 네, 대표님의 설명을 듣다 보니까 뭔가 이 질문은 약간의 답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질문 드리자면요. 이분들 법률상으로는 이제 미혼인 거잖아요.
예, 예.
그런데 결정사에서는 이분들 초혼으로 보나요? 아니면 새혼으로 보나요?
결정사에서는 사실 거의 제 이제 새혼으로 봤는데 전 자꾸 초혼으로 이제 봐주고 싶은데 아직 그 인식의 벽이 좀 있어서요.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이 방송에서 제가 이제 새혼을 들고 나온 거예요.
음,
아, 이제 더 이상 이러면 안 된다.
네.
이제 깨야 된다.
음,
예, 정말 너무 많은 분들이 이런 문제를 안타까워하는데 누가 얘기하겠습니까? 결정사 대표 말고는.
그쵸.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깨자라는 <laughs> 취지로 말씀드리는 거죠.
네, 진짜 요즘 새혼 굉장히 많습니다. 국내 1호 커플 매니저인 대표님 보실 때 요즘 결정사에는 이 초혼, 새혼의 비율 어느 정도 된다라고 생각하세요?
네, 그래서 좀 제가 이제 91년도 처음 이제 이 결혼정보회사를 한국에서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는 3% 미만이었어요. 그러니까 100명의 가입에 새혼이 3명.
와. 네.
근데 이제 한 10년 지나서는 한 10%로 증가돼요.
음.
30년 지난 지금은 이제 절반이 넘습니다. 이제는 그 결정사 가입의 절반 이상, 반 이상은 이제 새혼을 희망하는 분들이 가입하시고 연령도 고연령화 되시죠.
오. 네.
이젠 나이들이 너무 좋으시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60, 70이란 나이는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맞아요.
싱글을 만날 정신이 있고 건강이 있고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면 이제 이성을 만나려고 하시기 때문에 이 새혼 분들이 많아져요.
음.
제 생각에는 향후 한 5년에서 10년 정도 지나면 결정사가 없어지던가 이제 이 새혼 고객이 한 70% 이상이 되던가 둘 중에 하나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초혼과 새혼, 이 새혼에도 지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좀 다양하게 있기는 하지만요. 이 초혼과 새혼의 만남을 주선할 때 조금 크게 비중을 두는 부분들이 좀 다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각각 어떤 비중을 좀 더 강하게 두시나요?
참 그게 중요한데요.
네.
그래서 제가 똑같은 이제 솔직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 10년, 20년 전에는 제가 이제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그 새혼과 초혼이 다른 게 뭐냐라고 하면 억지로 의미를 이제 부여했었던 적도 있었어요. 근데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예, 초혼 때나 그 새혼 때나 이성을 만나고 생각하고 고려하는 건 똑같습니다.
네.
예, 남성이 여성의 뭐 인상 중요하게 볼 거고 여성이 남성의 어떤 배우자의 그 이제 경제적인 능력 중요하게 볼 거고요.
네.
성격 중요하게 보고 차이는 없습니다. 이성을 만나는 데 있어서 새혼이든 초혼이든 연령이 있으시든 어리든 그 동기나 바라보는 시각은 똑같습니다.
네. 저희 지금 라이브 계속 진행을 하면서 한두 분씩 계속 들어오고 계시거든요. 저희 라이브니까요.
네.
들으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얼마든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